자, 봐봐. 지금 보시면은 얘 근이 얘 근을 만족시킨다는 건 사실상 4개가 연립방정식이에요. 여기까지 오케이? 그러면 내가 뭐 하라고요?
정상적인 거.
정상적인 거 두 개 고르시면 돼요. 오케이? 그럼 정상적인 거 두 개가 누구니? 아, 얘랑요. 얘요. 이 정상적인 두 개로 값을 구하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오케이? 아, 그래가지고 두 개로 연립을 하시면요. 얘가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xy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뭐 이런 식이 있죠? 여기까지 오케이? 그러면은 얘가 88에 64 마이너스 2xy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42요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까지 오케이? 그러면 2 하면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2로 나누니까 12요 이렇게 나오네요. 여기까지 얘가 가능한가요? 그래서 m 값은 12입니다. 오케이? 그 다음에 x-y를 구해달라고 돼 있죠? 그럼 뭐 이겁니다. x-y의 제곱은 어떻게 구해요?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4xy요 이렇게 구하죠. 됐어요? X 플러스 y가 8이니까 8, 8에 64. 다음 xy가 12니까요 마이너스 48. 그럼 빼주시면요 16 맞아? 뭐, 맞아요? 안 맞아요? 맞아요? 뭐야, 왜 태영아 왜 그래?
맞아요.
어, 맞아요? 어, 왜, 뭐가 문제야? 어. 그래서 x-y제곱 16이죠. 그러니까 x-y는 풀마 4일 텐데, 문제에서 뭐라고 줬죠? 문제에서 뭐라고 줬어요?
X가 Y보다 크다.
어, 그러니까 4야, 마이너스 4야?
4.
4야. 그래서 n은 4입니다. 이렇게 나와요. 여기까지 오케이? 이해가시죠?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